어, 조명 이렇게 그룹으로 묶어서 이렇게 예를 들면 어, 여기 불이 켜지고 이렇게 일괄소등 시키고, 아니면 이렇게 켜져 있을 때 하나씩 껐을 때 이렇게 꺼지는, 이게 그룹으로 설정하면 가능하더라고요. 예, 예전에는 이게 안, 제가 잘 몰라가지고 자동화해서 템플릿 만들고 하나하나 상태 반영하면서 자동화 걸고 좀 복잡하게 했었는데 간단하게 돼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통합 구성에서 도우미 들어오셔서 오른쪽 밑에 누르시고 그룹으로 해서 저는 이제 전등 그룹으로 만들었는데, 보시면 화장실 아까 보여드렸던 대시보드에서 예를 들면 화장실 그룹 옵션 눌러보면 이렇게 저는 화장등, 화장실 일 번, 이 번, 그리고 화장실 천장 스피커까지. 천장 스피커는 콘센트인데 요거는 여기 오른쪽 밑에 도우미 누르시고 장치의 유형 변경 누르신 다음에 이제 이거를 바꿔주시면 돼요. 스위치를 라이트로 이런 식으로 바꿔서 같이 그룹으로 묶어줄 수 있고요. 그래서 그룹 옵션에 보면 이렇게 총 네 개가 묶여 있는데, 이거를 제가 예전에 잘 몰랐을 때는 요 밑에 부분 All Entity 이 부분을 해제하고 만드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체크하고 만약 작동을 시켜보면 여기 화장등, 전등, 전등 이 번 이렇게 전체가 켜져야지 이렇게 버튼이 켜지고요. 이게 하나라도 꺼지면 이렇게 그룹이 이제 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자, 그 도우미 만드실 때 이 그룹 설정하시고 여기 이 부분을 All Entity 부분을 해제하시고 만드시면 이제 굳이 자동화로 만들 필요 없이 간단하게 그룹으로 그 일괄 소등이나 어, 전등에 뭐 켜져 있는 상태 이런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